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날씨도 쌀쌀하니까 음, 김지연의 찬바람이 불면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쭉 해보고 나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스쳐가는 바람 뒤로 그리움만 남긴 채 낙엽이 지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떨어지는 낙엽 위에 추억만이 남아있겠죠. 한때는 내 어린 마음 흔들어주던 그대의 따뜻한 눈빛이 그렇게도 차가웠게 변해버린 것 계절이 바뀌는 탓일까요? 찬바람이 불면 그대 외로워지겠죠. 그렇지만 이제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한때는 내 어린 마음 흔들어주던 그대의 따뜻한 눈빛이 그렇게도 차갑게 변해버린 것, 계절이 바뀌는 탓인가요? 찬바람이 불면 그댄 외로워지겠죠. 그렇지만 이젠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그렇지만 이젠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자, 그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끌고 가는 아르페지오. 아르페지오는 이제 D코드에서는 사, 삼, 이, 일, 삼, 이, 삼, 사, 삼, 이, 일, 삼, 이, 삼 하시면 돼요. 만약 E 마이너다 그러면 육, 사, 삼, 이, 일, 이, 삼, 육, 사, 삼, 이, 일, 이, 삼. 에이 세븐이면 오, 사, 삼, 이, 일, 이, 삼, 오, 사, 삼, 이, 일, 이, 삼. D major seven은 세 줄 잡으시고 사, 삼, 이, 일, 삼, 이, 삼, 사, 삼, 이, 일, 삼, 이, 삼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전주부터 가볼까요? 전주부터 천천히 갈게요. 다시. 자, 계명을 보면은 사, 삼, 이 하고 랄라. 삼 번 줄이 랄라죠. 사, 삼, 이, 랄라. 그리고 요, 요 손가락을 슬라이딩, 슬라이딩 어디까지 가면 칠 플랫까지 갑니다. 파샵까지 가요. 자, D키에는 파, 파와 도 두 음의 샵이 붙습니다. 그래서 제가 파 해도 파샵으로 알아들으셔야 돼요. 도 하면 도샵으로 알아들으시고요. 다시 하면은 사, 삼, 이, 랄라, 파라, 레, 미 가요. 사, 삼, 랄라, 파라, 레, 미 이렇게 나갑니다. 다시 한번 사, 삼, 이, 랄라 슬라이딩이에요. 랄라 랄라 파라 레. 자, 파샵 윗줄이 레예요. 사, 삼, 이, 랄라 파라 레 미, 미 하면서 E 마이너 세븐인데 E 마이너 세븐을 잡는 방법이 세 가지 방법이 있죠. 일단 E 마이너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이 세븐음, 레음이 세븐음입니다. 레를 눌러도 되고, 그리고 이걸 떼도 돼요. 떼도 돼요. 이거 지 원 비 잡을 때 우리가 이렇게 많이 잡죠. 잡아도 되고, 아예 새끼손가락을 떼도 돼요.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음, 자, 여기서는 사실 안 잡아도 돼. 어, 상관없는데 이렇게 잡을게요. 요거 하나를. 그래서 자, 그럼 세 번째 마디는 A 부분이에요. 도도라미 도라 솔파 이렇게 돼, 돼 있어요. 개명은 음, 연, 연결해서 가볼게요. 이렇게 A에서 사, 아, 오, 사, 삼, 오, 사, 삼, 도, 도, 라, 미, 도, 라, 도, 도, 라, 미, 도, 라 이렇게 돼요. A 안에 그 음이 다 있어요. 이 번 줄이 도죠. 도샵. 삼 번 줄이 라, 도, 도, 라, 미, 도, 라. 그리고 솔, 파샵으로 가는데 D 마이너 세븐에서 파샵을, 파샵은 여, 여기서, 여기서 누릅니다. 사 번 줄에 사 번 줄 사 플랫. 그리고 D 마이너 세븐이니까 뭐 D를 잡으면 이렇게 잡는데 D 마이너 세븐이니까 이렇게 잡아줍니다. 여기 D 마이너. 자, 그러면 D 마이너 세븐까지 간 겁니다. 다음에 B 마이너, B 마이너 부. 자, 오, 사, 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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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파, 시. 다시. 오, 사, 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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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파, 파샤, 파샤, 미, 파, 시. 시네요. 다시. 오케이. 다음 또 A 부분이에요. 계명은 라파, 라파, 도, 랄, 라, 솔 파로 되어 있네요. 근데 자, 이, 이 점 라음을 치면 라, 아, 솔로 되어 있는데 라를 칩니다. 라, 파, 도, 랄, 라, 솔, 파샤 하면서 여기는 D니까, 아까는 D major seven에서는 이걸 띄었고요. D니까 이렇게 잡습니다. 라, 파, 도, 랄, 라, 솔, 파. 그리고 디 세븐, 비 세븐이죠. 이 번 줄을 이용하세요. 일 번 줄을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까지 연결해 볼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두 마디입니다. 여기는 코드를 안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쿵 일, 이, 삼, E 마이너죠. 쿵 일, 이, 삼. 그리고 에이 세븐 오 번, 오 번, 오 번 치고 쿵 삼, 일, 삼, 육, 일, 이, 삼, 오, 삼, 일, 삼. 이게 전주입니다. 전주, 전주 연결, 연결해 보겠습니다.
찬바람이 불면 이렇게 나갑니다. 음, 노래 한번 앞에 부분만 가볼까요? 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스쳐가는 바람 뒤로. 자, 이제 E 마이너에서 이렇게 hammering 한번 해줘도, 해줘도 괜찮아요. 사 번 줄에서 그리움만 남긴 채. 자, 에이 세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사, 삼, 이 할 때. 자, 이런 hammering은 너무 많이 사용해도, 어, 너무 많이 남용해도 안 좋고요. 적당히 가끔 한 번씩, 한 번씩 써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 간주는 음, 뭐 전주랑 똑같이 하면 될 것 같고요. 후주 엔딩 부분 가보겠습니다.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자, 천천히 하면은 비 세븐 부분에서 라, 시, 도, 레 샵입니다. 정확한 개명은 라, 시, 도 샵이죠. 레 샵, 미, 다음에 파, 솔, 미, 레, 도, 다음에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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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D에서 사, 삼, 이, 일 하고 시, 시, 미 이렇게 다시 천천히 해볼까요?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자, 이렇게 김지연의 찬바람이 불면 해봤습니다. 음, 자, 오늘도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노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